다 뭐 이쪽으로 또 보이는구만. Ready go! 왔어! 강수형 승! Ready go! 와! Ready go! 왔어! Nice! Nice 올려봐. 간다 간다 성장 간다! 아 말렸어. 아, 아, 한 발짝 기원해. Ready go! 오케이. Ready go! 안 돼. 아, 먹혔어, 먹혔어, 먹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강수 위쪽으로 올라가요. 위쪽으로 올라가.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, 형. 위쪽으로. 파이어스! 어? 뭐? 야싸! Ready go! 벗어. 오케이, 잘 뺐어, 승호야, 잘 뺐어. 잡아주지 마, 잡아주지 마. 예, 승호는 저기 side press로 갈 것 같아. Ready go! Elbow, elbow, elbow. Ready go! 왔어! 승호야, 승호야, 어깨 붙여, 어깨 붙여. 디펜스부터 걸어, 디펜스부터. 어깨 집어넣어, 어깨를 집어넣으라고, 어깨를. 프레스, 프레스, 좀만 더. 안쪽으로 백 당겨. 아! 아, 멋있었어. 아, 멋있었어, 멋있었어.
바로.
바로야? 어, 바로 빠지고 바로 해야 돼. 시간 없어, 쉬는 시간 없어, 이거. 강수 바로.
Ready go!
잡혔다. Nice. 오케이.